자, 가보겠습니다. 자, 이십구 번. 기술의 발전으로 오히려 자원의 사용이 증가했대, 증가. 오케이? 뭔가 최첨단 시대가 되면서 자원을 덜 쓸 줄 알았는데, 알고 봤더니 이건 틀린 거였어. 오히려 늘어났어. 이런 얘기지 않을까? 오케이? 자, 이런 뭐 흐름이 맞아요. 실제로도. 가보시면 일 번입니다. 일 번. Despite. 우리가 너무너무 중요한 거. 이 친구 전치사, 전치사. 뒤에 절이 못 오는 친구였었죠. 그쵸? 똑같은 거는 in spite of 밖에 없었어. 오케이? In spite of. 자, 비록 뭐뭐일지라도 모든 최첨단 장비에도 불구하고요. 어떤 거? 이런 최첨단 장비에도 불구하고. 됐죠? 결국 다 묶이는 거니까 despite 뒤에 명사 구밖에 없는 거야. 그러니까 전치사겠죠. 오케이? 자, 안에 가보시면요. seem to 부정사, to 부정사인 것처럼 보이다라는 표현이었습니다. 오케이? 종이에 대한 필요성을 부정하는 것처럼 보이는 최첨단 장비에도 불구하고 정도의 개념이지 않을까. 주격. 혹시나 해석을 위해서 적어 놓을게요. seem to 부정사, 뭐뭐인 것처럼 보이다. 자, 종이에 대한 필요성을 부정하는 것처럼 보이는 그런 최첨단 장비에도 불구하고요. 종이의 사용, 어디에서? 미국에서의 종이의 사용은요, 거의 두 배가 되었대. 최근에. 오케이? 됐죠? 넘어가시고. 자, we now consume. 우리는 이제 소비합니다. 더 많은 종이를 소비한대요. 뭐보다? 이전보다. 지금껏 더 많은 종이를 소비해왔대. 설명충입니다. 설명충. 사백 millions ton. 뭐야? 사백, 백만이니까 사억이겠네. 사억. 사억 톤 정도 썼어. 오케이? 자, 세계적으로 사억 톤 쓰고 있고 그것 또한 증가를 하고 있대. 됐죠? 자, 그대로 가보시면요. 종이라고 하는 것은요. is not the only resource. 유일한 자원은 아닙니다요. 오케이? 뭐? 이런 자원. 우리가 사용을 하고 있는 더 많이.
오케이? 자, 뒤에 of가 나왔는데 어, 이 of에 대한 뒤에 또 전치사에 대한 목적어가 빠져 있는 거 아닌가? 그치? 그래서 우리는 여기에 대한 역시 목적격으로 볼 수 있지 않을까? 오케이? 당연히 목적격이니까 생략도 가능하지 않을까? 하시면 되겠죠? 넘어가시고. 자, 기술의 진보, 발전은요, 종종 come with, 함께 옵니다. 뭐뭐랑, 오케이? 온다. 뭐랑 와? promise, 여기서 약속이라기보다는 그 가능성 정도의 하나의 의역이 되었네. 그대로 가보시면요. 더 적은 물질들을 사용하는 것에 대한 가능성을 종종 가져오지요. 그쵸? 뭐가 있을까? 예시, 예시가 뭐가 있을까? 약간 기술의 발전으로 그 이마트 같은 데 가면은 요새 그 종이 영수증 필요하면 요청해, 요, 요, 요청하면 해주지만은 이거 보통 안 해줘. 요새 다 뭔데? 스마트 영수증이거든요. 그치? 그 올리브영 같은 데 가도 영수증 그 모바일로 발급해드렸다 하고 하니까. 오케이? 자, 보통 이럴, 이럴 거래. 기술이 발전하면은 보통 이제 자원을 더 적게 사용하는 가능성을 가져올 수 있어. 그치? 자, 그러나 역시 이제 꺾이죠. 그러나 the reality, 현실은 바로 이것입니다. 자, 끝까지 묶어주시면 되지 않을까. 전체가 be동사에 대한 보어가 될 것이고 얘는 접속사가 되겠네. 하지만 현실은 그것들이, 여기서 말하는 그것들은 기술의 발전이 되지 않을까. 기술의 발전이 역사적으로 유발해왔다라는 것이야. 뭐, 더 많은 자원의 사용을 뭐 하면서? 만들면서, 분사구문이겠지 역시. 만들면서 우리를 좀 더 의지하도록 만들면서, 오케이? 어디에? 좀 더 많은 천연 자원에 의지하도록 만들면서, 오케이? 내용 너무 괜찮네. 자, 우리가 알고 있는 make 목적어 목적격 보어인데, 어? 이번에는 사역동사의 개념이 아니라 그냥 형용사가 나왔네. 뭐가 됐든 간에 목적격 보어 자리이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부사는 곤란해.
됐죠? 그래서 여기에서 아까 얘기했지만 여기서 받는 이 they는 앞에 얘기했던 그 기술의 발전이었어. 찾을 수 있죠, 그러면은? 자, 낚이면 안 되고. 그 다음에 The world, 세상은요, 이제 더 많이 소비한대. 오케이? 뭐 훨씬 더 많은 어떤 물건을 소비한대요. 오케이? 뭐보다? 이제껏 그래왔던 것보다. 오케이? 자, 기본적인 거 far more 비교급 강조네. 비교급 강조 챙겨가시고. 자, 그 다음에 그것이 그래왔던 것보다 ever가 있으니까 그냥 단순하게 has라기보다는 현재 완료의 개념이지 않을까. 오케이? 여기에다 생략된 거 consumed. 그럼 여기에 가리키는 it 뭐야? 세상이겠지. 세상이 지금껏 소비해왔던 것보다 지금의 세상이 훨씬 더 많은 것을 소비한대, 이런 얘기지 않을까? 오케이? 내용 너무 괜찮고요. 그 다음에 we use, 우리는 사용합니다. 뭘 사용해? 스물일곱 배나 많은 뭐? 천연 미네랄 사용한대요. 광물. 예를 들어 가지고 금이라든지 아니면은 구리라든지 copper and rare metal. Rare metal 하면은 희금속입니다. 희금속. 희귀금속 같은 거. 이런 것들을 우리 더 많이 사용을 한대. 스물일곱 배 정도. 오케이? 뭐보다? 우리가 그랬던 것보다. 언제? 백 년 전보다. 백 년 전에 우리가 그랬었던 것보다 정도의 내용인데 여기에 받는 이 did 당연히 앞에가 비동사라면은 were 정도로 왔겠지만 앞에가 일반 동사기 때문에 did로 받은 게 아닐까? 그쵸? 앞에가 뭔데? 얘기 때문이겠죠? 오케이? 여기에다가 were 하면 그대로 틀려. 됐죠? 그리고 뭐 어법 가지고 장난칠 수 있는 거. 여기에다가 as 같은 거 쓰면 곤란하지. 왜? 비교급이니까 말 그대로 more than이지 more as 하면 안 돼. 오케이?
항상 비교급이 나올 때, 문제 풀 때, 내신 문제 풀 때 more, less 같은 비교급이 나온다. 뒤에 as가 있는지 없는지, 낚는, 낚는 게 있는지 없는지 파악하면 너무너무 좋지 않을까요? 그렇죠? 그 다음에 칠 번입니다. We also, 우리는 또한 각자, 각각 사용한대요. 더 많은 자원을 사용을 한대요. Much of that, 많은 것이 다 뭐야? Due to 뭐뭐 때문이랍니다. 뭐 때문이야? 우리의 최첨단 생활 방식 때문이래요. 됐죠? 자, 여기에서의 that 받는 거 뭔데 그러면은? 그것 앞문장이겠지 뭐. 그쵸? 좋습니다. 우리가 각각 많은 자원을 사용하는 것의 많은 부분이 바로 뭐 때문이래? 우리의 최첨단 생활 방식 때문이래요. 오케이? 자, 여기에 due to 우리가 알고 있는 전치사입니다. 전치사. 당연히 우리가 알고 있는 because of라든지 owing to 같은 걸로 바꿀 수 있지 않을까? 오케이? 전반적으로 내용 괜찮았고 여기서 전치사랑 접속사 구분하는 문제가 많이 나오지 않았나, 실제로. 오케이? 되셨죠, 그러면은? 나머지는 하나도 안 어려워. 내용만 잘 파악하시고 전치사, 접속사 그리고 굳이 얘기하면 지칭, 가리키는 게 뭔지 정도 찾아가시면 되지 않을까요? 오케이? 자, 이십구 번 마무리 짓고요. 삼십 번으로 가겠습니다.